안녕하십니까, 차세대 중고차의 팀장 두한입니다. 오늘은 요즘 국산 준대형 세단 중 가장 핫한 차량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바로 기아 K8 2.5 가솔린의 이륜 시그니처 중고차입니다. 이 차량은 2021년 4월 달에 최초 등록한 2022년형 모델이며 주행거리는 2600km대로 신차급의 이 짧은 주행거리를 유지하고 있으며 1인 신조의 보험이력 0원으로 단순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방금 전에 제가 K8은 국내에서 가장 핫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국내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선보인 그랜저 차량보다도 더욱더 많은 이 판매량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 현재 K8의 신차를 계약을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아무리 빨라야 6개월 이상이 걸릴 정도로 정말 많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고 계신 이 K8 차량의 또 다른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차량은 2.5 가솔린의 상위 트림인 시그니처 등급으로 이제 추가 옵션은 파노라마 썬루프 110만원, HUD 플러스 스마트 커넥트 160만원, 컴포트 110만원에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85만원, 드라이브 와이즈 80만원, 그리고 프리미엄 70만원, 스타일 30만원 등 그냥 넣을 수 있는 추가 옵션을 모두 장착한 완전 풀옵션 차량으로 신차 출고 가격이 4,585만원인데요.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가격은 4,399만원, 4,399만원에 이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신차급 상태를 지니며 신차보다 저렴한 금액에 판매 중이고 6개월 이상의 신차 대기기간 없이 당일 출고 가능한 차량인 점에서 확실한 이 메리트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러 가볼까요? 외관을 보시게 되시면 K8은 이 파격적인 전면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프론트 그릴과 헤드라이트 그리고 body kit 등 이 구분이 되지 않게 이 엮인 모습으로 입체감과 독창성이 돋보여서 이제 디자인은 많은 분들께 호평을 받고 있는 모델이고, 전면부의 또 다른 인상적인 부분은 이 차문 잠금 해제 시 10개 램프를 무작위로 점등시키는 이 welcome dynamic light 이 기능이 있는데요. 이러한 기능 덕분에 더욱더 차량에 대한 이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옆면부는 스타일 옵션이 추가되어 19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었고, 튀지 않고 이 세련됨이 돋보이는 이 전면 가공 휠의 상태는 사소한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정말 완벽한 상태이며, 이 측면 벨트 라인을 따라 이어지는 이 크롬 가니쉬는 역동적인 이미지를 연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신차급 이 상태를 지닌 차량답게 문콕이나 사소한 스크래치도 없이 정말 깨끗한 완벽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면부의 디자인도 정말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코너 끝에 독특한 각으로 스포츠카를 좀 연상시키게 하고 있으며, 양 끝에 Y자로 이어지는 후미등으로 입체적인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아 신형 엠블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 디자인을 좀 돋보여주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트렁크 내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일단 이 차량 트렁크는 당연히 파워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으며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3개는 무난하게 실을 수 있는 정말 넉넉한 공간이고 트렁크 상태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급스러운 외관은 봤고 이 고급스러운 외관, 이런 신차급 차량의 실내는 어떤지 정말 궁금하네요. 바로 실내 보러 이동하시죠. 네, 이제 제가 실내에 탑승을 했는데요. 우선 시트를 보시게 되시면 이 시트는 다이아몬드 패턴을 이룬 나파 가죽 퀄팅 시트를 장착하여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함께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고 문 옆부분 라인 또한 다이아몬드 패턴의 가죽이 감싸져 있어 고급스럽고 아늑한 느낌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인데요. 국내 최초로 K8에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를 장착함으로써 간결하고 미래지향적이며 현대적인 감각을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이제 시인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우선 이제 변속기를 보시게 되시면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요즘 기아 자동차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변속기죠. 전자식 변속 다이얼은 처음 쓰시는 분들은 불편해 하실 수도 있지만 계속 쓰시다 보면 기존 변속기보다 훨씬 편리하고 이 변속기를 장착함으로써 내부의 세련됨이 훨씬 돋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위쪽에 센터 fascia를 보시면 터치 방식의 인포테인먼트 이제 공조 전환 조작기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터치감도 좋고 터치를 할 때 반응 속도도 상당히 빠르며 깔끔하고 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는 K8 내부에는 우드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점인데요. 기존 우드가 이제 장착되어 있으면 촌스럽고 좀 오래된 차량의 느낌이 좀 강했지만 K8 차량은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까지 이어지는 원목 느낌의 이 다이아몬드 패턴이 입혀진 고급 우드 그레인이 장착되어 있어 안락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강조해 주었어요. 자, 그럼 이 차량 뒷좌석은 어떠한 모습이며 공간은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바로 뒷좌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뒷좌석에 탑승했습니다. 이 K8은 내부 공간을 넓게 만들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좀 기울였다고 했는데 확실히 딱 탑승을 하니까 정말 이 넓고 여유로운 공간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앞좌석 운전할 때 포지션을 딱 맞춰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주먹 2개 이상으로 들어가는 여유로운 이 legroom 공간과 위쪽 성인 남성이 앉았을 때도 여유로운 이 헤드룸 공간으로 확실히 패밀리 세단에 걸맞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보시면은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 이 수동 커튼 블라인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이 패밀리카로 정말 걸맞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자동차의 심장인 엔진룸은 어떨지 한번 보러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자, 이제 엔진룸을 보시게 되시면 우선 이 엔진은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2.5 엔진이 장착되었으며 배기량은 2497cc, 전륜구동 차량의 공식 연비는 12km 정도 나옵니다. 이제 준대형 세단의 연비가 12km 정도면 상당히 잘 나오는 편이며 신차급 차량답게 엔진 손상이나 누유도 전혀 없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총평 제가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 K8 2.5 가솔린의 이륜 시그니처 중고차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우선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신차급 상태를 지니고 있으며 신차보다 저렴한 금액에 만나실 수 있고 6개월이라는 기나긴 신차 대기기간 없이 당일 출고 가능한 차량으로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차대 중고차의 팀장 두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